와, 대박이야, 대박. 야, 두 시간 넘게 걸려서 왔어요. 한 방에 왔고요. 오미자 맥주. 저, 저기가 삼 번 국도 큰 길이에요. 큰 길. 큰 길가에 그냥 이렇게 띡 하고 있어요. 이야, 안에 여기는 어, 근무하는 곳 같고 이 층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야, 진짜 힘들게 왔다. 맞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아휴. <laughs> 아, 예, 전화 아까 드렸던 사람인데. 이야, 여기 어, 드디어 힘들게 왔어. 어, 여기 이렇게 여기서 어, 만드나 봐요? 아, 그렇구나. 아, 네.
이건 소나기 헬레스고요. 헬레스고 얘는 바이젠, 스타우트, 얘는 인사이더 블루베리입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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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실주예요. 얘네들은 맥주고 얘네는 과실주입니다.
아, 네. 여기 지금 요렇게 있는데 이게 여기서 먹고 갈 수가 없어가지고요. 그냥 요렇게 주셔가지고 잠깐 먹고 가볼게요. 요게 뭐라고요?
걔는 소나기 헬레스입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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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러운 게 특징인 라거고요.
아, 아, 네. 얘는
얘는 주, 걔는 가들 바이젠입니다.
바이젠.
바이젠이
음. 얘는 스카우트고.
예, 스타우트입니다.
음. 얘는요?
걔는 저희 어, 과실주고요. 인사이더 블루베리라는 술입니다.
아, 이건 맥주가 아니고.
네, 과실주입니다. 문경 사과로 만든 과실주고요.
어, 어, 네.
거기에다가 블루베리 청을 저희가 담아서 섞은 술입니다.
네. 어. 아, 이건 뭐 주스맛 비슷하네.
네, 주스, 예, 삼 도짜리 술입니다.
아, 예, 그럼 스무 캔을 요거 비엔나라고 다섯 캔. 아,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포장해가지고 가요. 포장해가서 먹도록 해볼게요. 어휴, 공장 풍광은 좋아요. <laughs> 이렇게. 야, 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맥주 좀 스무 캔 샀는데, 어, 방에 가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